우리가 오늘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증명하겠습니다. 먼저 사인, 코사인의 덧셈 정리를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가 일이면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 사인 세타. 자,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 될까요? 코사인 세타. 이 각을 중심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 만약에 이 길이가 A면은 이 길이는 얼마 되죠? 바로 A 사인 세타. 자, 이 길이는 얼마 되죠? A 코사인 세타 된다 라는 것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에서 하나만 더 연습해 봅시다. 만약에 이 각이 만약에 알파면 이 길이가 사인 베타면, 자, 이 길이가 사인 베타면 이 길이는 얼마 될까요? 바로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거 뭐죠? 사인 베타에 뭐 하면 되죠? 바로 사인 알파를 하면 이 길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뭐 될까요? 사인 베타에 뭐 하면 되죠? 바로 코사인의 알파를 하면 이 길이가 된다. 이 각이 알파일 때. 두 번째, 자, 만약에 빗변의 길이가 빗변의 길이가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게 코사인 베타면 이 각이 만약에 알파면 이거는 뭐 되죠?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가 되는 거죠. 자, 이 길이가. 그리고 이 길이는 뭐 되죠? 코사인 베타에 뭐 되죠? 코사인의 알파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함수의 덧셈에서 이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이 각이 뭐죠? 알파 플러스 베타. 요 하면 이 길이가 뭐 되죠? 사인의 뭐 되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잖아요. 그죠? 사인의 뭐 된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더라. 그리고 밑변의 길이는 뭐 되죠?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이, 이 각이 그러니까. 두 번째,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었을 때 이 길이는, 이 길이는 뭐가 되죠? 바로 이 길이는 코사인의 베타. 왜? 빗변이 일이니까. 코사인 베타. 비에이치의 길이는 코사인 베타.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뭐죠? 사인 베타가 된다. 아까 증명해서 알았죠? 그러면 자, 이런 관계를 우리가 이런 직, 어, 직사각형을 우리 이렇게 add 해봅시다. add해서 하면은 자, 먼저 이게 알파고 이게 사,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는 뭐 되나요? 사인 베타의 뭐 될까요? 바로 사인 뭐 됩니까? 알파가 되는 거죠. 아까 했죠. 그 다음에 자, 이 길이는 뭐가 될까요? 이 길이는 사인 베타의 코사인의 뭐 됩니까? 코사인의 알파가 된다. 왜? 이게 바로 빗변의 길이가 사인 베타니까 사인 베타의 코사인 알파 된다. 두 번째, 이 빗변, 이 직각삼각형 했을 때 이 빗변의 길이가 코사인 베타입니다. 그러면 요 높이는 뭐가 될까요? 바로 코사인의 베타의 뭐 되나요? 바로 사인 알파가 되죠. 그 다음에 이 총 길이는 뭐가 될까요? 바로 자, 코사인의 베타의 코사인의 알파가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길이는 뭐가 된다? 바로 이 길이는 사인 베타, 사인 알파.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뭐 되나요? 사인 베타의 코사인 알파가 된다. 왜? 빗변의 길이가 사인 베타이기 때문에. 두 번째, 이 길이는 뭐가 될까요? 바로 코사인 베타의 사인 알파가 되잖아요. 왜? 바로 이 커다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코사인 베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뭐가 될까요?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에이씨의 길이라는 것은 뭐가 되나요? 바로 사인의 뭐 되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더라. 바로 에이씨의 길이는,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 이 길이를 더해도 되죠. 이것은 뭐 됩니까? 바로 사인의 바로 알파 뭐 되죠? 코사인의 베타 쌓고 바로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A, 에이씨는. 그래서 뭐 됩니까? 바로 코사인의 알파 뭐 된다? 사인 베타. 이렇게 삼각함수의 사인의 덧셈 정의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싸코 코사 꼭 메모리 합시다. 그 다음에 자, 비씨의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비씨의 길이는 뭐 되죠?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잖아요.
왜? 바로 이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건 바로 비씨의 길이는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다. 그러면 이 비씨의 길이는 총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빼면 됩니다. 그럼 총 길이가 뭡니까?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에서 코사인 베타에서 누구를 빼면 된다? 바로 자, 바로 요 길이를 빼면 돼. 요 길이는 바로 뭐와 같습니까? 이거와 같다. 이게 뭡니까? 바로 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코 뭐 된다? 싸싸 빼기다. 왜? 비씨의 길이는 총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빼면 된다. 이 길이가 뭡니까? 사인 베타, 사인 알파. 그래서 코코 싸싸다 라는 것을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세 번째, 우리가 탄젠트 그러면 봅시다. 이제 탄젠트에 대해서 풀어야 되는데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됩니까? 탄젠트는 사인, 바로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나누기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더라. 그럼 아까 사인의 공식을 우리가 증명했죠. 싹 사인 알파 코사인의 베타 플러스 코사인의 알파 사인 베타다. Divide 사인의 알파 플러스 싹 코코사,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코사사, 코사인 알파 코사인의 베타 마이너스 바로 코코사사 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래 위로 이거로 나눠 봅시다. 누구로 나눈다? 바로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로 나눠 봅시다. 나누면 여기는 나눠지죠. 여기도 똑같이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로 전부 분자 분모를 나누면, 자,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로 나누면 이거 cancel되고, 여기도 어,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로 나누면 이거 cancel이 되면서 우리는 위에가 뭐 됩니까? 요거 사인 알파 over 코사인 알파는 탄젠트 뭡니까? 알파다.
알파 플러스 탄젠트 뭐 됩니까? 베타 over 일 마이너스 이게 뭐 됩니까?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다. 우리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공식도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로 우리가 쉽게 우리가 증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하면, 자, 우리가 베타 대신에 베타 대신에 모든 식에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걸 알아야 되겠어요. 사인 마이너스 베타는 뭐가 될까요? 사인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사인 베타가 됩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 마이너스 베타는 뭐 되죠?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가 됩니다. 왜? 이것은 원점의 대칭이기 때문입니다. 원점 대칭. 알았죠? 원점 대칭. 이런 것을 뭐라 하죠? 기함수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의 마이너스 베타는 뭐 된다? 그냥 코사인 베타와 같습니다. 이거는 뭐의 대칭? Y축의 대칭입니다. 그래서 이걸 무슨 함수? 우함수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인의 공식에서 보세요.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했습니다. 그러면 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마이너스 베타는 코사인 베타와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코사인 베타. 그 다음에 싹코, 코사, 코사인의 알파, 사인의 베타, 마이너스 베타 대입하면 사인 베타는 뭐 같다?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사인 베타. 그래서 뭘 붙여야 됩니까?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코코사사. 그래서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인데 마이너스 베타 해도 똑같다. 사사. 사인의 뭡니까? 알파, 사인의 베타인데, 사인의 베타인데 뭡니까? 이거 마이너스가 나오죠. 원래는 플러스인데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뭐로 바뀝니까? 플러스다. 그래서 사코 코사, 아, 코코사사 꼭 좀 기억해야 되겠어요. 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뭐 됩니까? 탄젠트 알파는 그대로 있고 탄젠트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뭐 됩니까? 탄젠트 베타. 그 다음 자, 일, 일 플러스 일 여기서 뭐죠? 일 마이너스였는데 뭐로 바뀔까요? 탄젠트 베타가 마이너스가 일 플러스 뭐가 된다? 탄젠트 어, 알파 탄젠트 베타다. 그래서 우리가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했을 때도 이 공식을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함수 공식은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해야 앞으로 문제를 푸는데 도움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인의 백오 도는 얼마냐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인의 덧셈 정리해서 사인의 육십 도 플러스 얼마입니까? 사십오 도다. 사인의 덧셈 정리 공식 뭡니까? 사인 알파 육십 도, 코사인 베타 사십오 도 플러스 사인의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의 알파, 그 다음에 사인의 베타. 사인 육십 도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사인은 이분의 얼마입니까? 루트 이. 그래서 다 계산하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over 뭐 됩니까? 사다. 이렇게 이런 각들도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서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두 직선에 이루는 각을 구하라. 주로 예각을 많이. 자, 이거는 둔각이고 이거는 뭐죠? 예각을 많이 구합니다. 일반적으로. 자, 이 직선의 식을 우리가 y는 바로 엠엑스 플러스 b라고 합시다. 이 직선의 식을 y는 m'의 x 플러스 b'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기울기 m이라는 것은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바로 알파가 되는 거죠. 그죠? 직선의 기울기는 바로 탄젠트가 직선의 기울기다. 탄젠트 알파. 여기서 m'은 뭐 될까요? 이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뭐가 될까요? 베타다. 베타다. 그럼 이루는 각이라는 건 이거잖아요. 이걸 세타라 해봅시다. 자, 탄젠트 이루는 각 탄젠트 세타는 자, 예각을 구하라 그랬어요. 예각은 absolute 해야죠. 그래서 탄젠트 뭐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다. 왜? 이 각에서 이 각을 뺀 게 바로 이 각. 왜? 이 총 더한 것이 백팔십 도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 공식에 의하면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절대치 over 일 플러스 뭡니까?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다. 탄젠트 알파가 뭡니까? m이잖아요. 그래서 기울기 m 마이너스 m prime over 일 플러스 m m prime을 곱하면 되더라. 이게 바로 탄젠트 세타. 그래서 탄젠트 세타를 알면 각을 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 자, 문제에서 자, 문제를 이 탄젠트의 문제는 자, y는 이엑스라는 직선과 y는 half x라는 이 두 직선에 이루는 예각을 구하라. 그래서 예각. 예각이 세타라 할 때 그때의 탄젠트 세타는 뭐냐라는 게 이 문제입니다. 자, 이 두 직선을 그림을 그려보면 이엑스라는 것은 기울기 굉장히 크네요. 이분의 일엑스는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 각을 구하는데 이걸 세타라 합시다. 그럴 때 탄젠트 세타 값이고, 이거는 m이 얼마입니까? 이. 이거는 m prime이 얼마입니까? half. 그죠? 두 직선의 기울기가 이와 half잖아요. 그러면 공식에 의하면 탄젠트 세타는 예각을 구할 absolute 탄젠트 뭡니까? 바로 어, 탄젠트 첫 번째 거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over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다. 이게 탄젠트 알파가 바로 엠투잖아요. 그죠? 이 탄젠트 베타가 뭐 될까요? 바로 탄젠트 베타다. 이게 이 각이 알파라고 하면 이 각이 베타라 해봅시다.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면 이거는 이에서 이분의 일 빼면 뭐죠? 이분의 얼마입니까? 삼. 그 다음에 둘이 곱하면 일, 이네요. 그래서 뭐죠? 삼 over 사다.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삼 over 사다. 여러분 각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탄젠트 아크 삼 over 사는 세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사실 calculator로 있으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합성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만약 이 각이 베타라고 했을 때, 자, 베타라 했을 때 이걸 B라면 먼저 사인의 베타는 뭐 될까요? 사인의 베타는 B over root A square 플러스 B square.
그 다음에 코사인의 베타는 뭐 될까요? 바로 A over 루트 A square 플러스 B의 square다. 그래서 A 사인 세타 플러스 B 코사인 합성하라. 그래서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끄집어내면 이렇게 되죠. 자, 이거 cancel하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뭐다 말입니까? 요것이. 요것이 뭡니까? 바로 코사인 베타다. 그래서 루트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뭐죠? 코사인 베타. 요것이 요것이 뭡니까? 코사인의 베타. 이거는 뭐죠? 사인의 사인의 베타 이래 되잖아요. 그죠? 베타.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베타, 그 다음 코사인의 세타 사인 베타. 보니까 사코 코사. 그래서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뭐죠? 사인의 세타 플러스 베타로 합성을 했다. 이때 이 베타 각이 이 A와 B의 관계에서 이 각이 바로 베타가 됩니다. 이 각을 뭐로 놓을까요? 알파라고, 알파로도 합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타로 합성한 공식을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 보세요. 루트 얼마? 삼 사인의 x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 x를 합성하라. 그러면 이게 A입니다. A의 길이가 직각삼각형에서, 자, 직각삼각형에서 A의 루트 삼이고 이거는 뭐죠? B가 일이네요. 이 각은 몇 도입니까? 이거 이 되니까 가장 작은 각 삼십 도인데 레디언으로 항상 표시하는 게 좋습니다. 합성은. 그래서 육분의 파이다. 그래서 이 공식이 루트 A square 플러스 B square 하면 이가 되네요. 사인 X 플러스 몇 도? 바로 파이 over 얼마? 식스다. 이렇게 우리는 쉽게 삼각함수를 합성할 수 있습니다. 합성을 하면 좋은 점이 뭡니까? 이것을 그래프로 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프. 사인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요. 그죠? 진폭이 이면서 주기, 주기 일이니까 사인의 주기는 얼마입니까? 삼백육십 도 이 파이. X축으로 마이너스 파이 over 식스만큼 옮긴 그래프다. 그래서 원래 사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잖아요. 한번 하는데, 그죠? 계속 되죠. 이렇게 계속 갑니다. 가는데 한 번 돌아오는데 주기가 이게 파이고 이거는 뭐죠? 바로 이 파이가 되잖아요. 진폭, 폭, 흔들리는 정도 이. 여기는 뭐죠? 마이너스 이.
이 그림을 x축으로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파이 over 식스만큼 마이너스 파이 over 식스만큼 평행 이동시켜서 이 점이 제로였는데 마이너스 파이 over 식스만큼 평행이동시켜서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변하는 거다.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을 합성해서 이것의 최대 최소, 그리고 최대값이 뭡니까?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합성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